삼 절을 보면 이제 어, 좀 더 분명한 설명이 나오고 있죠. 앞에는 똑같아요. 지금 이 방, 어, 이 거리, 이 창, 이 장소, 여기서 보는 모든 것이 의미가 없다 이렇게 얘기 시작했죠.
네.
어? 그러니까 처음부터 자세하게 설명한 게 아니라 뭐부터 시작한 거야? 선문답부터 시작한 거지. 의미 없다. 그러면 이성을 가진 제정신 인간은 바로 뭐가 나와?
네.
어? 무엇이? 이런 질문이 나와 안 나와?
아,
안 나와. 안 나온다. 안 나오는 사람도 상당히 있어. 그러니까 뭐다 이미?
있어요.
의미 없어. 그러니까 너는 의미 없어. 의미가 있는 자는 이게 나와. 무엇이? 그래서 뭐, 뭘 가지고 이런 얘기하는 거야? 이게 당연히 나와야 된다는 거지. 그럼 당연히 나오면 그 다음, 그 다음 말들이 이것에 대한 해설이라는 걸 알겠지.
네.
어? 네가 질문한 것에 대해서 답이 나올 거 아니야. 그럼 이 모든 기적 수업의 이 체계가 얼마나 논리적이고 정합적이고 얼마나 체계적인지를 자동으로 알겠죠. 어? 어, 근데 이, 이 첫 단추의 사고가 시작되지 않은 사람들은 뭐다? 어? 단편적인 말들의 나열이 시작되겠지. 어? 그리고 하나하나를 해나가는 과정에서 뭘, 어, 뭘 어, 잃어버리게 된다? 내가 지금 뭘 하고 있는지를 다 까먹어버릴 것이다. 목적 없이 방황할 거다. 그냥 이 말들에 빠져서. 자, 그래서 의미 없어. 그럼 당연히 제정신인 사람은 뭐라고 질문한다? 아, 뭐가 의미 없다는 겁니까? 응? 뭐가 의미 없다는 거다? 네가 부여한 의미가 의미가 없다라는 뜻이다. 의미 없다는 거는. 어? 그렇게 답이 나오면 그럼 당연히 그 다음 뭐, 뭐가 나와? 뭐가 나와? 그 다음 질문. 어?
어, 좀 뭔가
응? 네가 부여한 의미가 없다가. 그럼 제정신 바뀐 사람 다음 질문이 뭐가 나와?
진짜
응? 아, 그럼 내가 부여한 의미는 없지만 그러면 어떠한 어, 실체로서의 의미 그거는 있다라는 얘기냐? 이런 질문이 나와 안 나와? 당연히.
어,
당연히 나오지. 그럼 뭐, 뭐가 나오는 답이? 있다. 그것은. 그건 있다. 응? 그런 얘기가 나오겠습니까? 안 나오겠습니까? 당연히.
어? 자, 그러면 어, 그걸 설명하기 전에 무엇을 얘기하고 있다? 응? 네가 부여한 의미로 너는 보고 있다. 어? 그렇기 때문에 너는 네가 부여한 의미로만 보기 때문에 이 실체, 실제로 존재하는 실체적 의미, 신이 부여한 의미, 그걸 어떻게 하고 있다? 하나도 못 보고 있다. 하나도 이해 못하고 있다. 그게 삼 절입니다. 어? 그래서 그것만으로는 독립된 구절이라고 어, 보기가 좀 어렵고 이어지는 말들을 봐야 돼요. 어? 그러나 이제 그걸 가지고 하루를 잡아먹을 수도 있지.
네.
어?
네.
어, 그러나 여러분들은 좀 더 지혜롭게 이런 것들을 뭉뚱그려서 어, 완성형에 무슨 말을 도대체 하고자 하는가 그걸 파악할 필요가 있습니다. 근데 이미 다 배웠지. 간단한 거잖아. 신이 부여한 의미가 있다 이거예요. 그것을 보는데 뭐가 방해가 되고 있다?
내가 부여한
네가 부여한 의미가 방해 요소가 되고 있다. 네 멋대로 부여한 의미. 그것은 뭐다? 정신 나간 너만의 의미다. 그것을 어떻게 내려놔냐? 내려놔라. 어? 어디? 머리, 가슴, 배, 팔다리. 모든 몸의 모든 세포들이 다 내려놔야 된다. 그거를. 네가 주장하는 언어에 내려놓은 따위는 무의미하다. 응? 오컬트를 사용해서 자신의 몸의 세포들을 조사해라. 에너지들을 조사해라. 그래서 네가 부여한 의미들을 싹 다 내려놓는 것이 목적이다?
아니요. 신이 부여한 의미를
정신 나간 소리다. 정신 나간 소리야. 네가 부여한 의미 따위는 의미도 없는데 그걸 내려놓는 것도 의미가 없어. 내려놓을 필요도 없어. 신이 부여한 의미를 파악하는 게 목적이야. 그럼 내려놔야만 파악하나? 그냥 파악하면 안 돼? 되지. 그러나 너는 그냥 진짜 돼지야. 무슨 말인지 알아? 돼지처럼 욕심만 많아가지고 이걸 안 내려놓으면 너는 이걸 파악을 못해. 신의, 신의 의미를. 네 거를 붙들고는 파악을 못한다고. 돼지라서. 어? 이런 돼지가 아니라 진짜 어? 마인드 피그, 정신 돼지. 너는 내려놔야만 이것을 파악할 수 있다. 응? 돼지가 아니면 가능하다. 근데 배만 나왔지 실제로는 돼지가 아니거든. 얄쌍한 데가 많아. 자세히 보면. 어? 정신은 더욱더 슬림 그 자체. 정신이 너무 슬림하다 보니까 배가 나오는 거예요. 응? 아, 그럼 배 나오면 나도 정신이 슬림한 건가? 그것은 아닐 수 있다라는 거야. 전혀 다를 수 있다. 그것은 아닐 수 있다. 그걸 주장해봐야 어, 그건 다를 수 있다. 자, 어, 믿거나 말거나.
그래서 어, 핵심은 내가 부여한 의미와 의미 있다 없다 이것이 아니라 지금 존재하는 모든 것 속에 신이 부여한 참된 의미를 발견하려고 하는 것이고, 그러기에는 네가 부여한 정신 나간 의미, 그 올바른 의미도 아니고 심지어 정신 나간 의미들로 가득하다는 거야, 너는. 어? 차라리 이성적이고 인간적이고 어, 합리적인 의미라도 부여하고 있으면 그나마 나은데 정신 나간 의미로 가득하다. 자, 그래서 이제 사 절을 보면 뭐라고 나와 있죠? 사 절을 보면,
생각들은 아무
자, 이 생각들은 아무 의미도 없다. 그것은 그저 이 방에서 혹은 이 거리에서 이 창을, 창을 통해 이 장소에서 내가 보는 대상과 같다. 자, 이제는 뭘 해야 되냐면 처음에는 어, 물리적 대상을 물리적 대상을 관찰의 대상으로 삼았죠. 응?
네.
의미 없다.
네.
이것의 관찰 대상이 물리적 대상이었어. 그 다음에 이제 뭐가 됐다 이제? 의미 없는 게? 어?
생
어, 정신적 대상. 무슨 생각이야?
정신적.
어? 정신적, 여기 물리적 대상이었는데 여기다 생각이라고 써. 정신적 대상이라고 써야지. 어? 정신적 대상으로 이제 어, 확장시키려는 거죠.
네.
무슨 말인지 아시겠습니까? 의미가 없다라는 것에 대한 거를 이제 정신적 대상으로 확장시키려는 겁니다. 즉 너의 정신적 대상도 사실은 뭐다? 신이 부여한 의미가 있는데 어? 네가 부여한 의미 때문에 그것이 어, 가려져 있고 혼탁되어 있고 보지 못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 대표적인 게 뭐예요? 생각이라는 건 뭐라고 해요? 생각은. 보통 사람들의 생각은 뭐예요?
신,
내 것. 응? 뭐라고 얘기했어?
신의 것이라고 얘기한 것 같은데.
정신 나간 소리지. 보통 사람들의 생각은 내 것이다. 내 것이라고 생각해. 근데 사실은 뭐다? 이것은 수신된 것이다. 멘탈계에서. 여러분들은 그렇게 배웠습니다만 그렇게 생활하는 것을 한 번도 거의 보지를 못했어. 응? 그럼 처음부터 만약에 아까 산타 얘기가 좋은 예라서 어? 아, 바깥 공간에 뭐 어쩌고저쩌고 뭐 바깥 정신 뭐 그런 생각이 딱 들었을 때 무슨 생각을 한다? 아, 멘탈계 어디서 내가 이걸 수신했구나. 어느 계일까? 그런 생각을 했어, 안 했어?
알겠어요.
놀랍죠. 놀라지 않아서 더 놀라. 응?
이거 모르잖아, 그지?
아니요, 들어 배웠어요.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것들은 싹 다 빼버리고 어떻게 한다? 네가 정해놓은 거 다음부터 시작을 한다. 응? 네가 정해놓은 것을 손을 대야 되는데 네가 정해놓은 건 싹 다 안 건드리고 그 다음부터 시작을 해. 그럼 진리를 갖다 쓴 거지. 네가 정해놓은 걸 어떻게 하기 위해서?
정답
꾸미기 위해서. 그게 바로 뭐야? 네가 정해놓은 걸 꾸미기 위해서 진리를 갖다 써. 그게 뭐예요?
사기.
어? 어, 그게 모든 어, 종교를 가지고 이 세상을 망가뜨린 어, 쓰레기들이 한 짓이다. 그게 바로. 음. 사람을 죽이고 전쟁을 일으켜도 어떻다?
신을
어, 신의 의지와 뜻에 의한 것이다. 너의 정신나감이 한 것이 아니라. 자, 어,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이제 생각해야 될 것에 두 가지가 다 드러났습니다. 또 뭐가 있어? 없어. 뭐가 있어 여기? 이거, 이거지. 어? 생각이라고 생각하면 안 돼. 정신적 대상이. 그러면 생각만이 아니라 내가 느끼는 느낌부터 시작해서 모든 것이 감정.
네.
어? 그럼 물리적 대상과 정신적 대상 모두에 나는 나만의 의미를 부여했다는 얘기죠.
네.
어? 그것을 나는 곳곳에서 본다는 얘기지. 그것은 다 뭐다?
아니요.
동료.
신의 의미를 발견하는 방해 요소가 되고 있을 뿐이다. 신의, 신의 의미를 발견하지 못하게 하고 그걸 못 보게 하고 있는 하나의 어, 실체다. 에너지적 실체다. 너의 정신나감이다. 근데 그것은 단순히 정신의 뭐, 뭔가다?
음.
살아있는 에너지로 존재하고 있다. 너는 그 에너지를 반드시 변화시키고 다뤄야 된다. 응? 그리고 그것을 분명하게 어떻게 해야 된다? 제거하던, 통제하던, 지배하던 그런 단계로 들어가야 된다. 그걸 지배하는 것 자체가 목적이다? 나를 둘러싸고 있는, 그리고 내 안에도 존재하는, 내 안에 있는 생각, 감정, 느낌은 나에게는 뭐가 돼요? 내면의 대상인 거죠. 내 안에 있는 생각, 감정, 느낌을 나의 대상이라고 생각할 줄 알아야 됩니다. 그게 진리야. 어? 근데 내 안에 생각, 감정, 느낌을 사람들은 자기 자신이라고 생각하지, 대상이 아니라.
네.
내 안에 생각, 감정, 느낌은 이 물리적 대상과 완벽하게 같다, 다르다? 이게 뭐야? 불교에서 이거 뭐라고 얘기해?
모든 것이 대화하다.
색심불이.
색심불이. 어? 물질과 색과 시, 심이 어떻다? 다름이 아니다. 같은 것이다. 다 둘이 아니다.
뭐가 달라 이게? 어? 그 색신불이를 어떻게 표현했어요? 응? 내가 여기서 보는 모든 어? 생각들, 이것은 어? 내 생각들은 내가 여기서 보는 모든 물건과 같은 것이다. 같은 대상인 것이다. 이 이야기가 곧 색신불이다. 이것은 진리죠. 진리. 절대적인 진리다. 그러나 너는 어떻게 생각한다? 이 둘이 다르다라고 하는 정신병에 빠져 있다. 그러니까 뭘 못 본다? 진상을 보지 못한다. 실체. 응? 실체를 보지 못한다. 모든 것의 진실을 보지 못한다. 신이 부여한 의미는 당연히 보지 못한다. 알지 못한다. 자, 그런데 굉장히 중요한 것이 하나 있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게 하나 있어요. 그거를 이야기하기 위해서 이제 오 절, 육 절이 끼어듭니다. 갑자기 오 절에서 뭐가 나오냐면 이런 얘기를 쭉 하다 갑자기 뭐가 나와요? 응? upset이 나오지. Upset. Upset. 자, 여기까지 일단 두고 그 다음으로 건너뛰기 해서 하나가 이제 들어와요.